안녕하세요. 저는 기타 강사 최민호입니다. 어, 일 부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 그 조니 스팀스의 Smile의 이제 연주 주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일단 코드가 확실하게 익혀져야 되기 때문에 어, 이 부 영상 보시기 전에 코드가 조금 잘 안됐다 싶으시면 코드 먼저 연습하시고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일단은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 어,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percussive가 들어가고요. 하나는 어, 아르페지오와 아르페지오를 이제 그 부분적으로 연주를 하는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세세한 파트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, 이러한 세세한 컨트롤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. 일단 처음부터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코드가 D 코드였죠. D 코드를 한 번에 짠 연주하고 가운데 손가락으로 이 삼 번 줄을 연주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근데 이게 딱딱하게 연주가 되는 게 아니고 약간 좀 밀어줘야 돼요. 그러니까 따다다따 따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박자를 밀면서 연주를 해야지 좀 더 맛이 있게 연주가 돼요. 이런 식으로요. 그 다음에 어, 비 마이너 세븐이죠. 비 마이너 세븐 연주를 하는데 비 마이너 세븐 연주할 때도 이, 이 여섯, 이 네 개의 줄을 다 연주하는 게 아니고 이 세 개만 연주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요. 마찬가지로 E 마이너 세븐, E 마이너 세븐 할 때도 다 연주하고 여기 삼 번 줄 연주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똑같이 뭐 에이 세븐도 이렇게 세 개만 연주하는 겁니다. 그래서 빠르게 연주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. 네, 이런 식으로 연주하시면 되는데 주의하실 점은 percussive 하신다고 해가지고 이게 막 세게 치시는 분들 계세요. 이렇게 어, 세게 치는 게 아니고 엄지손가락으로 가볍게 이게 육 번 줄, 오 번 줄 이게 두꺼운 줄을 타격하면서 이게 플랫에 부딪히면서 나는 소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무리하게 이렇게 가볍게 치셔도 됩니다. 이게 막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, 이건 아르페지오 할 때 문제인데 이게 하실 때 멀리 떨어지면 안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화면 밖으로 이렇게 나갈 정도로 이렇게, 이렇게 너무 이렇게 나가버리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가볍게 이 그 자리에서 이 여기 이 오른손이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짠 하고 움직이는 게 중요해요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네. 자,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예요. 그 브릿지, 그 코러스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 이제 가 이런 식으로. 여기서 이제 다 연주하긴 하지만 어, 마찬가지로 이 그 삼 번 줄을 연주한다는 거. 네, 따, 따, 딴 이런 식으로요. 그 다음에 어 이걸 빼먹었는데 박자, 박자도 여기서는 이제 syncopation을 당겨줍니다. 그러니까 정박으로 움직인다면 딴, 단, 딴, 단 이렇게 되겠는데 이제 당겨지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따, 으, 딴, 착, 딴, 다, 으, 딴 이런 식으로 당겨지기 때문에 그 리듬을 항상 생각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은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어, 두 번째는 이 코드가 잘 이어져야 돼요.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이거 딱 percussive를 찍을 때 이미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. 이게 간혹 가다가 이게 다 연주가 되지 않은데 손을 떼시는 분들이 간혹 가다 계세요. 그러면 이제 음이 끊겨지니까 어, 이 박자 안에서까지는, 그러니까 이 D 메, D 마, 아, D 코드 그 박자 안에서는 D 코드가 핵심입니다. 그래서 D 코드가 쭉 이어져서 연주가 돼야 돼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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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치기 전까지는 가만히 있어야 돼요. 치고 나서 움직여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어, 이런 거 연습하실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어, 느리게 계속 연습을 해야 됩니다. 느리게. 어, 느리게 하지 않고 그냥 속도대로 그냥 그 원곡 따라온다, 이거 원곡 틀어놓고 계속 연습하시다 보면은 아마 그 코드 체인지가 좀 되게 부자연스러워질 거예요. 그래서 항상 느리게 그 메트로놈 맞춰 놓으면서 차근차근 연습하시면 아마 그 곡의 완성도나 퀄리티가 좀 많이 높아질 겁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어, 조니 스팀스의 일 부, 이 부 영상 나누면서 Smile, 그 Smile 영상 강의를 이제 일 부, 이 부로 나눠서 했는데 어, 아마 더 궁금하시거나 이해 안 가시는 게 있으실 거예요. 그거 이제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 어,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어, 감사합니다.